큰 네모난 것도 꺼내 갖고 와야 되는 거야. 우와. 얘가 이렇게 중간이고 입구가 응. 줘봐, 줘봐. 이걸 들어 올려야 되겠다. 근데 이거 좀 잡고 있어봐. 들어 올려야지.
야, 너가 야,
우동씨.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나 혼자서 못 칠 것 같아, 이거를.
야, 이거 손도 못할 것 같은데? 꼭 다 끼워야 되는 거야?
다 끼워야 돼, 다 끼워야 돼. 끼우셔야 돼. 이거 바꿔 빼?
됐다. 야미다.
집이 완성되고 고양이가 우리의 텐트쇼를 <laughs> 우리의 텐트쇼. 그렇게 하는 거 맞아?
우동이 유튜버 망치.
접시 줘?
<laughs> 아니, 아니. 일부러 이렇게 썰었어. <laughs> 짱구니까 난.
왜 저래 정말.
이거 평평 이거 뭐야?
응.
생각보다 많이 들었다.
작다고?
많이 들었다.
응. 응.
미쳤다.
<laughs> 저기가.
더 없어? 아, 건더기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청양고추 넣으면 맛있겠는데?
그러니까. 잘 먹었다잉. 응.
미쳤다. 지영이의 매콤 된장찌개. 미경 씨가 준 병따개. 어떻게 따는 거지?
병따개 맞아? 이걸로 딴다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
응. 어, 그래, 잠깐만, 그래, 그랬어.
아, 반대다, 반대. 이렇게. 그치?
아, 맞네, 맞네. <laughs>
<laughs> 다시 잘 따는 걸로다가 다시 하겠습니다.
내가 멋있어요. 이거 어때?
오, 좋아.
응, 이걸로.
귀여워.
<laughs>
지영이가 준 병따개. <laughs> 그리고 아, 이렇게 따면 됩니다. 귀여워.
완전 귀여워.
맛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 <laughs>
잘 짜내야 돼요. 짜란.
맛있다. 외국에서 먹는 맛이야.
그러니까.
너 방금 카메라 의식했지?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
뜨거울 것 같아.
당연히 뜨겁겠지, 끓였으니까.
아이씨.
맛있어.
응. 성공, 성공.
니가 잘 골랐네.
아니, 인스타에 캠핑 요리 쳤는데 이게 딱 뜬 거야. 헉, 이거 비주얼 합격.
이거 먹고 배 안 차겠다.
<laughs>
아니, 다행히. 이제 먹을 게.
우리 적당히 먹어야지, 적당히.
응, 먹을 게 많으니까.
응. 저 캠핑러니까요.
응. 귀여워.
나 안에.
장작 사러 가는 길.
아니다. 여기 위에 갈 건지. <laughs> 어때?
산타 할머니 같아.
아니, 나무꾼 같냐고.
산타 할머니 같아. 근데 진짜 무겁지?
응. 나는 힘이 세거든.
오늘도 가짜 인생을 사는 권희정입니다. 내 마음의 별그. 아, 저러시야. <laughs> 누가 잘랐대요? 근데 엄청 크다. 진짜 큰데? 진짜 커.
그냥 살아있는 거 아니야?
살아있어?
죽은 거 같아. 죽은 거 같아. 진짜 크다.
완전 큰데?
우리의
이거 완전 커.
이거 이렇게 여기 이렇게 깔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맞다, 맞다. 그거 뜯어야 돼.
징그러워. 이거 빼?
<laughs> 그거 잘라봐. 멋있어요.
별거 아니야 이런 거. 이게 어려운 게 아니야. 이렇게 잡고.
<laughs> 오늘부터 어렵기로 했습니다. 살짝 동영상 어지럼증? 울렁증이 있어서.
우와, 얘가 알이 더 맛있게 생겼어.
언니 멋있어요.
별거 아니야. 꽃게 마요구이 올라갑니다. 괜찮겠지?
미쳤어요.
우와. 이거 서비스로 준 거, 우니랑.
그니까 대박이네.
아, 근데 이것도 서비스로 주셨네? 와, 가락시장 따봉.
진짜 개쩐다잉.
할 줄 알아?
응.
그 껍데기를 까야 되는 거 아니야?
응, 안 가도 돼.
아, 하였으니까 괜찮아.
숙여서.
와! 야,
응.
짠.
어때, 어때?
맛있어.
맛있어?
맛있어요, 맛있어. 완전 기름져.
미쳤다. 응. 나 너무 행복해.
맛있다. 점심 먹은 거 다 까먹었어.
응. 응. 배고파.
그치? <laughs> 그러니까 배고파. 점심 먹었다는 자체가 없어졌어.
생각이 안 들어. 응.
손에서 꽃게 샀나? 지금 5분 됐어?
이제 좀 슬슬 열어볼까? 너 유튜브 찍을 거지? 내가 찍어줄게.
됐다.
안 뜨겁겠나? 잠깐만.
좀 찍어줄까? 얘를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?
<laughs> 별명이 새로 생긴 건데.
아, 비주얼 개쩔어.
어떡해, 어떡해. 여기 둘까? 옆에 둘까? 어떡해, 어떡해. <laughs>
우와.
목보림 시작. 따뜻해. 이거 잘라줄게.
이거를 응. 하고 따뜻할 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또 먹고 있었어.
이렇게 해서.
이거 좀 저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얘는? 맛있어?
야, 재밌었어. 빨리 먹어봐.
미쳤어?
존나 맛있어. 개쩌는데?
응. 야, 게살 개 많다. 하나도 안 비려요.
응.
개 맛있어. 개 맛있어. <laughs> 응, 응.
아, 그래가지고. 좋네, 이게. 인스타에 미친 사람이 두 명이니까 완벽하다, 야. 이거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응, 안 찍으려고. <laughs> 준비됐어.
이렇게 다리까지 이렇게 좀 가리면 돼.
아,
필요한 말해?
미쳤다. 이거 진짜 청양고추가 킥입니다.
그치?
응.
피워 먹냐?
응.
비주얼 치약!
<laughs> 우동, 우동, 우동. 그래도 예의 바르게. 응.
공손하게 이렇게 하는 거야.
아. <laughs>
아.
이거 봐.
우와. 처음 먹. 짠.
응.
이 매운탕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.
저희 매운탕은요, 일단은 조개와 새우가 들어갔고요. 지금 넣고 있는 건 수제비간이랑 수제 가래떡입니다. 여러분도 매운탕에 이렇게 가래떡을 한번 넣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
전 처음이에요, 가래떡 먹는 거.
근데 가래떡이든 뭐든 떡은 방앗간에서 갓 찐 걸로 꼭 사드셔야 됩니다.
아, 이거는 혹시 언제?
오늘 아침에 찐 가래떡입니다.
혹시 직접?
하려고 했지만 직접 산 가래떡이에요.
너무 맛있어.
개맛있어요. 개맛있어요. <laughs>
너무 예뻐요.
여러분 한입 하세요. 아.
쌈따발.
<laughs>
해쌈따발. 아, 자, 입에 넣어주세요.
여기 옆에 있어. 아. <clears throat> 너무 많이 따랐다. 기분이 너무 좋아서 너무 많이 따랐어요.
야, 그 정도 와인 아니야?
<laughs> 나는 껍질 먼저 먹어야지. 소리 개쩔어. 너무 맛있다.
오, 대박. 와. 잘 자.
내일 아침에 보자.
안녕. 지금 스프를 끓이고 있습니다. 스프와 모닝땡.
개 맛있겠는데?
응. 날씨 너무 좋다.
응.
날씨를 해가 찡찡이 떴어요.
커피 냄새 벌써 나는데?
그치.
됐다, 튀김.
어, 이거 더. 개맛있어. 헐, 냄새 지린다.
신기하죠?
네.
포스틱이랑 스프랑 꿀조합.
이거 내.
너 뭐해? 이것도 약간 궁금해. 왜요? 중간지세 먼저 덮고. 아, 중간지세 먼저 덮고.